목사님 온 사방이 다 막혔는데 목사님으로 향한 하늘만 뚫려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그렇게 말했습니다. 온 사방이 다 막혔고 다 막혔는데 목사님께로만 향해서만 뚫려 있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제가 종순행제와 살아보니까, 그리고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목사님을 만나다 보니까 목사님이 나와 다른 사람이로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종순행제에 살아보니까 제가 참 욕심꾸러기고 욕심이 많고 귀가 두껍고 다른 사람 말을 못 듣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교회 생활을 하면서 목사님을 만나면서 종순 형제를 만나면서 나는 나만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미인은 소박을 받는다, 그 말이 마땅하게 여겨집니다. <laughs> 그래서 더더욱 나는 소박을 맞아야 된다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laughs> 이제 목사님은 제가 아무것도 내게 요구한 것이 없습니다. 내가 처전성을 잃고서 목사님 앞에 갔을 때도 목사님이 나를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받아줬습니다. 받아주고 내 앞에 결혼할 사람을 쫙 세 사람을 뒀어요. 세 사람을 뒀는데 그 첫 번째가 구사길이었습니다. 구사길이었고 그 나머지 또 형제 둘이었는데 나는 욕심이 많아가지고 목사님이 첫 열매인 자기 형제를 형제한테 시집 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형제 이를 이야기하니까 목사님이 듣고 있다 내가 알아보고만 이렇게 하고 몇 년이 흘렀습니다. <laughs> 그 사이에 영희 언니하고 결혼했습니다. <laughs> 그래 이렇게 제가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욕심이 많고 나밖에 모르고 귀가 두껍고 남의 말을 못 알아듣고 남 말을 귀가 막혔던 사람입니다. 나만을 사랑하고. 그래 이제 이런 내게 이 척박한 이 땅에 계속 목사님은 씨를 뿌렸고 경선 언니는 수고를 했고 교회는 저를 살게 했습니다. 교회가 있어서 교회는 떠날 수 없으니까 그래 이제 그러다가 계속 말씀은 못 알아듣다가 한 번씩 가다가 목사님 교회에서 간증하라 하면 이제 적어가지고 간증을 하고 <laughs> 그랬습니다. 간증을 소모임 때 간증하라 할 때 했는데, 그리고 제가 못 살겠다 싶으면 목사님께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쓰고 그때는 목사님 저를 살려주세요. 그리고 목사님 제가 끝을 못 맺으니까 끝을 맺는 마음으로 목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말을 썼지만 역시 제 욕심으로 그렇게 쓴 것입니다. 제 욕심으로 그냥 끝맺을 수가 없으니까 끝맺기 위해서 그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목사님 저는 제가 살기 위해서 편지를 썼고 제가 아부하는 기질이 목사님께 아부하기 위해서 그런 멘트를 썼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저보고 글을 잘 쓴다고 했습니다. 사실은 이래서 그렇습니다. 이래서 아부하는 멘토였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괜찮다, 괜찮다. 그래도 된다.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없는 것도 있게 보시는 것이 분이고 있는 것도 없게 보시는 분입니다. 모든 것을 재창조하시는 분입니다. 재창조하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고 있는 것도 없게 하시는 분입니다. 왜, 내가 목사님 댁에 갔을 때는 이 복음이 선포된 이후에 저는 처음에는 내가 종손 형제가 있었기 때문에 잘 못 알아들었습니다. 잘 못 알아듣고 종손 형제 있어서 못 알아들은 게 아니고 내 귀가 막혀서 못 알아들었습니다. 못 알아들었는데 계속 선포를 되니까 나도 제가 욕심이 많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도 살아야 되겠다. 나도 살고 보자. 살고 싶다 하는 마음이 충전했습니다. 충전해가지고 목사님께 막 편지도 쓰고 막 돈도 보내고 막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오로지 내가 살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목사님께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썼고 목사님은 목사님 집에 가겠습니다 하면 오너라 그러시고 뭐 그래 이제 그래서 목사님 집에 가기 위해서 옷도 갈아입고 목욕도 하고 머리도 감고 오바도 새로 빨아가지고 새로 입고 이제 PCR 검사도 받고 이래가지고 가서 목사님 뵀는데, 저는 제가 목사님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보고 목사님은 제 하나님이고 창조주입니다 하니까 그게 아닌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laughs> 그래서 말을 퍼뜩 바꿔가지고 목사님은 제 빛이고 길이고 생명이고 모든 것의 모든 것입니다. <laughs> 제게 있어서 생명입니다. 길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래도 목사님은 그런 나를 길을 꺾지 않으셨습니다. 길을 꺾지 않고 말 못하는 사람은 MZ세대 모임에 가봐라. 가보면 입이 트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은 제가 이제 다 마치고 하루 뭐 아침에 갔는데 점심밥 먹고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영구 형제가 점심밥 먹으러 나가는 차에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목사님이 화장실에 앉아 계시면서 또 오느라이? 이하셨는데 저는 그런 목사님을 버려두고 제 혼자 살겠다고 차를 타고 나왔습니다. 그래 이제 저는 아버지도 이렇게 버린 사람입니다. 내가 그래서 MZ 모임에 가서 맨 끝자리라도 앉아 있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웬걸 오니까 당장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간증하겠다고 <laughs> 다른 사람이 앉으니까 저도 살기 위해서 앉았습니다. 앉아가지고 무대뽀로 앉았습니다. 무대뽀로 앉아가지고 그냥 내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하고 하면서 결국은 계속 제가 무너졌습니다. 무너졌고 내가 처음에 목사님은 실제고 실체 복음이고 목사님이 안 계셔도 있을 복음이고 그런 고백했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졌습니다. 무너지고 계속 흔들렸습니다. 흔들리고 나도 나를 믿을 수 없게 됐습니다. 나도 나를 믿을 수 없고 내 의지도 믿을 수 없고 내 감정도 믿을 수 없고 내게서 나오는 모든 것을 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서 그냥 있는데 목사님이 MZ세대 가봐라 하는 말은 안 없어졌습니다. 안 없어지고 그래서 교회에 계속 왔습니다. 기회만 되면 올 수 있으면 교회에 왔습니다. 그래서 나갈 수 있으면 무대뽀로 간증석에 나갔습니다. 간증석에 나가서 내 앞에 있는 사람 하는 말을 따라서 하기도 하고 내 속에서 나오는 생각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내 자신을 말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교회는 저를 저버리지 않고 박수를 쳐주기도 하고 안 쳐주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제가 아무 할 말이 없을 때 머뭇거리고 이 말 저 말 우왕좌왕 할 때 그 모습을 목사님이 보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희는 말은 잘 못하는데 글은 잘 쓴다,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홍은선 오빠께 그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오빠가 오셔가지고 수희는 말은 잘 못하는데 글은 잘 쓴다. 그랬을 적에 저도 모르게 기가 살아났습니다. 내 아무것도 헤매고 근본부터 흔들렸던 내 자신이 아무것도 초토화된 내 자신이 일어서게 됐습니다. 기운이 나서. 그래서 앞에 나와서 간증을 했는데 사실은 내가 이래 이래 해서 편지를 썼고 이렇게 아부를 했고 이렇게 오빠가 말씀을 해서 나왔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애식이 언니가 아이 수인이 좋다 하면서 <laughs> 또 교회 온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소리는 제가 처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 오라 하는 말은 들었지만 그렇게 허물음 없이 그냥 나를 부르는 소리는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게 8만 원짜리 누리 상품권을 줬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8만 원짜리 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복음을 만나자마자 공짜로 돈도 생기는 거예요. <laughs> 그 언니의 가난함 때문에, 애식 언니의 가난함 때문에, 가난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언니가 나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아름답고 아무것도 걸치지 않는 모습이 너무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따라했습니다. 따라했고 아무것도 없는 언니가 크게 보였습니다. 크게 보였고, 작은 거인이구나. 나보다 큰 자구나. 내가 영원히 따를 자구나. 그런 생각이 막 들었습니다. 근데 애식이 언니를 보고 호영이 오빠가 간증하는 말씀을 들을 때 그것도 참 놀라웠습니다. 저렇게 큰 거인이 작은 자에게 허물어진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기보다 쇼킹했습니다. 쇼킹했고, 저는 제가 집착했던 종촌형제에 대해 집착했던 그 마음이 이 복음을 통해서 없어졌습니다. 없어져서 그 없어진 것을 교회에 간증을 했습니다. 교회에 간증을 했는데 목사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좋다고 하셨습니다. 좋다고 하시고 20분 동안이나 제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제 기가 더 살아났습니다. <laughs> 그래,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없는 사람인데 교회는 기를 살려주고 없는 것도 있게 하고 있는 것도 없다고 막 다 내버려버리고 존재만 보게 하는 자리 분이고 위치고 인격이고 생명입니다. 존재만 있게 하시는 분입니다. 존재만 있게 하시고 존재만 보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득불 이 복음을 받던 것 같습니다. 그래 이제 저는 제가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저는 다 허물어졌지 않습니까? 목사님께 그렇게 고백했어도 목사님이 실체고 실체 복음이고 목사님이 없어도 영원할 복음이라고 고백은 했지만은 그 모든 것도 다 무너졌거든요. 무너져서 아무것도 없는데 또 말 까먹어버렸다. 그래 이제 이 복음은 그 허물어진 자리에서도 죽지 않고 허물어진 자리에서도 복음만 들렸다 하면 저는 막 기가 사는 거예요. 기가 살아가지고 앞에 나가고 앞에 나가고 이제 그랬던 것이 목사님 귀에 들렸습니다. 목사님은 못 보셨겠지만 제 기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제 기를 죽이지 않고 계속 살려줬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오늘 이제 좋은 것은 나를 주고 굳은 것은 부모님, 크고 넓은 그 사랑을 어찌 말로 다하랴. 그 생각이 오늘 아침에 탁 눈을 뜨는데 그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좋은 것은 나를 주고 굳은 것은 부모님, 크고 넓은 이 사랑을 어찌 말로 다랴. 그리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그 노래도 종순 형제한테 한 방 맞고 난 다음에 그 노래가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 그리고 제가 어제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은, 간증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 두려움도 없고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은, 구자길 오빠가, 재성 오빠가 솟구치는 폭포수에 솟아오르는 그 복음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맨 마지막에 자길 오빠가 나가셔서 내려오지 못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복음 안에 있으면 된다. 그래서 제가 마음이 다 놓여졌습니다. 십자가에 내려오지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자리에 있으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젯밤, 어제 낮을 오후를 잘 보내고 아무 생각 없이 샤워하고 머리 감고 약 먹고 그래 잤습니다. 그래 이제 목사님의 은혜는 말로 다 할 수 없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니까, 있는 것도 없다고 보시는 분이니까 그 사랑을 어떻게 말로 다 하겠습니까? 태초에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죠. 인격이죠. 인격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 그 사람을, 그 사람 안에 있었던 것이 이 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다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네, 하셨는데, 목사님이, 제가 처음에는 목사님께 대해서 목사님, 한참 살아오면서 그 생각이 났습니다. 목사님, 차라리 목사님을 안 만났더라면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목사님을 만난 것이 이제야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회복이 되고, 제가 목사님 앞에 엎어졌던 적도 많습니다. 제가 종순 형제와 이혼 안 하겠다고 버티고 있을 때 내 같으면 이혼해 주겠는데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혼하려고 마음을 먹는 찰나 니는 나와 다르니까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내가 은숙이가 있는데 어찌 이혼을 하겠노 싶어가지고 그래 하다가 이제 제가 정신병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버지가 와서 저를 데리고 갔는데, 제가 정신병원에 있으면서 종촌 형제가 다른 은숙이는 니한테 줄 테니까 이혼하자 한 그 말이 내게 복음이었구나 이런 걸 그냥 바로 알아지더라고요. 이런 거 바로 알아지고 여기가 바로 쓰레기 처리소구나. 그래서 목사님께, 목사님 정신병원에 쓰레기 처리장이 있다 하니까 그렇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 이제 형제가 하는 것은 모든 것이 내게 복이 되겠구나 하는 그 소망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하자고 하든지 간에 내게는 다 복이 되겠구나 하는 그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이혼하겠습니다 하고 고백한 적도 있고 <laughs> 그랬습니다. 그래 이제 목사님이 참 제가 아무것도 없을 때 목사님은 계속 수희가 찬송 소리 듣고 들어왔다 이 말을 몇 번 하셨습니다. 그래 이제 그래서 저는 세상 중에 헤맸죠. 헤매고 그날도 춤추러 가려고 버스를 기다리다가 버스가 안 와서 안 오는데 찬송가 소리가 들리고 해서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좀 마지막 기회인가 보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니까 학교에서 만났던 재숙이 언니, 명숙이 언니, 금숙이 언니 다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처음 간 날 제가 또 간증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 이제 그때 뭐라고 뭐라고 간증했는데 그게 형제들한테 안 받아들여졌어요. 안 받아들여져 제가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그러고 나서 계속 교회 생활은 시작됐습니다. 제가 탁 본 게, 아, 내게는 없는데 저들에게는 있구나. 내게는 구원이 없는데 저들에게는 있구나. 내게는 기쁨이 없는데 저들에게는 있구나. 내게는 안식이 없는데 저들에게는 있구나. 내게 없는 것이 다 있었습니다. 보였습니다. 보여가지고 교회에 남게 됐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내가 대집회 할 때 목사님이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제가 있을 자리가 없었습니다. 내가 십자가로 목사님을 끌고 가서 못 박았구나 하는 게 보였습니다. 보여가지고 그날 저녁 목사님 댁에 들어가지 못하고 목사님 이제는 내가 사천으로 내려갈랍니다 하니까 목사님이 급하게 그때 헤어져 있을 때였거든요. 종순 형제하고 헤어져 있을 때인데 종순 형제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종춘아 수희가 네가 필요하단다 하면서 <laughs> 종춘 형제를 불러가지고 <laughs> 제가 여관에 있었는데 여관으로 왔습니다. 여관으로 와가지고 제게 돼지갈비를 사줬습니다. 그때 먹은 돼지갈비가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돼지갈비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동순 형제가 저를 내가 목사님 댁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동순 형제가 나를 끌고 목사님 댁으로 갔습니다. 목사님이 저를 제가 앉자 하시는 말씀이 네가 너를 사랑해서 그렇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 이제 그리고 동순 형제가 계속 내한테 이혼을 요구했을 때 내가 못해주겠다고 버티고 있을 때 목사님이 말씀하시다가 내일 밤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네 예배한 것이 네 것이 되겠냐 하시면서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처음 들을 때는 막 그냥 그 말씀인가 하고 그냥 들었습니다. 근데 탁 목사님 나가시고 안 보이고 딱 시간이 되니까 아, 내가 어리석은 부자였구나. 내 영혼이 갈 데가 없었습니다. 지옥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서 차가 오는 줄도 모르고 횡단보도를 건너고 목사님을 찾아서 목사님이 종순형제한테로 갔을 거다 생각하고 막 종순형제에 갈 만한데 목사님 가실 만한 데를 막 정신도 없이 막 찾아 헤맸습니다. 헤맸는데 못 찾고 목사님 집 어귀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목사님이 저기서 걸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해서 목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니까 목사님 저를 끌고 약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약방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이제는 됐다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제는 됐다 하시니까 제가 또 기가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가서 종춘 형제한테, 종춘 형제가 한테 가서 내가 좋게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종춘 형제가 문을 잠그고 안 열어주는 거예요. 밤새도록 문을 두드리고 욕을 하면서 발로 차고 막 그랬습니다. 그날 종순 형제가 보따리를 싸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래 이제 목사님이 저 길을 살려주면 저는 이렇게 천지도 모르고 위아래도 모르고 내지르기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 이제 그런데 다행히 우리 김선원님께서는 내지르기만 하는 저를 제재를 하시고, 제가 저번에 어머님께 이제 이 복음을 좀 알았다고, 어머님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사람이 어머니고 접니다. 그래 이야기했다 하니까 언니가 에이 그리 말하지 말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렇게만 말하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저께는 어머니께 문안 드리면서 어머니께 어머니 사랑합니다 하니까 나도 너 사랑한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머니께 해드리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어머니가 저한테 반찬을 보내오십니다. 당신이 제가 그 반찬을 들고 가면은 서운해 하십니다. 내가 며느리라고는 네 하나밖에 없는데 네가 그러나 서운탁 하면서 막 탁 돌아서십니다. 그래서 주시는 거는 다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94세신데도 청소하시고 밥하시고 그러십니다. 제보다 훨씬 낫습니다. 제보다 훨씬 낫고 막 운동도 하시고 팔도 움직이시고 다리도 움직이시고 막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굳는다 하면서 막 청소를 하시고, 가만히 있으면 몸이 굳는다 하시면서 일어나서 억지로라도 국을 동선형제가 오면 줄 거라고 국을 끓이시고 그러십니다. 그리고 이제 간간히 많이 끓였을 때는 소고기 국도 한 그릇 보내시고, 또 당신이 잡숫기 힘드신 거 그런 거 보내시고, 당신한테 다 못 먹겠다 싶은 거 그런 것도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날에도 깻잎 장아찌하고 맹이나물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랑을 받고 삽니다. 그래서 목사님 만나고 나서 제 영혼도 풀렸고 제 육의 사정도 풀렸습니다. 제 육이 이렇게 망가진 것은 다 제 고집 때문입니다. 제 자신 때문입니다. 제가 겨울이 되면은 저를 이기기 위해서 찬물에다가 막 샤워를 틀어놓고 찬물을 틀어놓고 막 찬물을 맞기 시작합니다. 맞기 시작해 정신이 들 때까지 맞습니다. 맞고 그랬기 때문에 이 머리카락이 다 빠졌습니다. 머리카락이 다 빠졌고 제가 제가 목사님 하지 마라 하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제가 머리가 핑 돌았습니다. 그래서 제 이게 정신도 무너지고, 정신 무너진 거는 할 수 없다. 저 때문이지요. 저 때문이죠. 저 때문이고, 하여간 하지 마라 하는 집만 골라서 했으니까 제가 버림받기에 마땅하죠. 그런데 이런 사람도 거두어 주시는 목사님, 이런 사람도 찾아오시는 목사님, 이런 사람도 버리지 않으시는 목사님, 태초부터 사람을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넋놓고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숟가락만 얹으면 됩니다. 숟가락 얹을 힘도 없을 때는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은혜가 찾아옵니다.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제가 할 말을 주십니다. 제게 생명으로 오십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찾아오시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습니다. 찾아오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목사님 자신이시고 예수님, 목사님이 보고 계시는 예수님이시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이 우리 교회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나 위에 모든 분들은 하나님입니다. 나는 나를 믿을 수 없지만 여러분들은 제게 생명이 되십니다. 그래서 제게 생명을 주십니다. 저를 살게 하십니다. 저를 있게 하십니다. 저를 말하게 하십니다. 저를 뛰게 하십니다. 저를 낫게 하십니다. 제게 행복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